안녕하세요. 부동산스케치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 아파트 내부 분석을 좀 할 건데요. 저번에는 입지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한번 입지 분석 궁금하시면 위에 영상 보시면 되시고요. 미래도 파밀리에 아파트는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일조권과 채광이 좋고요. 넉넉한 수납과 단지 배치도는 넓은 동간거리로 저층 세대도 아마 채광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집은 내부를 들어가면 또 틀리잖아요. 저층 세대도 안에 들어가면 보이는 밖에 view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84A타입 262세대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내부 특징으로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안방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안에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입구 모습이고요. 양쪽에 신발장과 옆에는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큰 다용도 물품이라든가 스포츠용품 이렇게 보관하기가 상당히 좋게끔 넓은 팬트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방 모습인데요. 자녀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복도 팬트리인데요. 이쪽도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넉넉해서 다양한 물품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자녀 침실 모습입니다. 다음엔 온 가족이 함께하는 거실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데가 주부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주방 모습인데요. 냉장고장과 김치냉장고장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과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이 상당히 많죠. 창문이 있어서 냄새나 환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부부 침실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 공간도 넉넉했습니다. 발코니 모습도 보이고 정면에 보이는 데가 바로 파우더룸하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안에 드레스룸은 다양한 옷을 보관할 수 있게끔 기역자로 이렇게 안에 깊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아주 넉넉했습니다. 파우더룸 보시고 이쪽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까지 84A 타입 내부 구조 살펴봤는데요. 실제 오시면 내부 모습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